안녕하세요. 아육톡 지똥입니다. 뇌와 기질 1편에서 기질은 단순한 성격이 아니라 아이의 뇌가 세상에 반응하는 고유한 방식이라고 말씀드렸죠. 기질은 크게 두 가지 연구 흐름으로 많이 이야기돼요. 케이건이 이야기한 행동 억제 기질, 그리고 로스바트가 이야기한 외향성 활동성, 부정적 정서성, 노력적 통제, 이렇게 세 가지 차원이요. 지난 영상에서는 행동 억제 기질과 외향성 활동성 차원에서 살펴봤었는데요. 영상 댓글 중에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우리 아이는 새로운 걸 봐도 시도조차 안 하는데 이건 행동 억제 기질인가요? 아니면 외향성 활동성 기질이 낮은 건가요?
이 두 가지는 사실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해 보여도 뇌에서 일어나는 이유는 달라요. 새로운 걸 봤을 때 불안 때문에 멈칫하거나 시도하지 못하는 모습은 행동 억제 기질에 가깝고 겉으로 보기에는 위험회피 기질처럼 보일 수 있어요. 반면에 외향성이 낮은 기질의 아이들은 불안 때문이 아니라 원래 조용하고 예측 가능한 환경을 더 편안하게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행동은 비슷해 보여도 내면의 원인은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행동 억제 기질만 높은 아이들인 경우에는 환경이 익숙해져서 불안과 긴장이 낮아지면 새로운 거 마구 시도해보고 활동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하거든요. 오늘은 부정적 정서성과 노력적 통제의 기질에 대해서 함께 다뤄보고 부모님이 실제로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지 뇌과학적인 측면에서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우리 아이는 어디에 가까운가 한번 생각하면서 댓글 남겨주세요. 먼저 부정적 정서성은 아이의 뇌가 좌절, 분노, 두려움, 불편함 같은 부정적인 감정 신호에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냐입니다. 한번 울면 엄청 크게 울고 작은 일에도 막 금방 화내고 또 행복할 때는 너무너무 행복해하는 아이들이 있죠. 이렇게 감정 기복이 큰 아이들은 아, 왜 이렇게 오버해? 이런 말을 듣기 쉬운데 사실 이건 아이들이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에요. 실제로 감정 회로가 남들보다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실제 연구에서 낯선 얼굴이나 큰 소리 같은 부정적인 자극을 제시했을 때 감정적으로 민감한 아이들은 편도체, 전대상 피질과 같이 감정을 처리하는 영역들이 더 많이 활성화된다고 나타났어요. 반대로 부정적 정서성이 낮은 아이들은 감정을 처리하는 뇌 영역에서의 반응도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좀 낮았던 거죠. 부정적 정서성이 낮은 아이들은 속상해도 겉으로 크게 표가 나지 않아요. 그런데 그게 아무렇지 않다는 뜻은 아닙니다. 이런 아이들은 속상함을 잘 말로 표현하지 않아서 부모님이 잘 못 알아차리다가 나중에 갑자기 폭발할 수 있죠. 실생활 예를 한번 살펴볼까요? 장난감 블럭이 잘 안 끼워질 때 부정적 정서성이 높은 아이들은 바로 울음이 터지고 짜증을 냅니다. 아이, 뭐 이 정도로 울고 그래. 이렇게 말하면 아이는 이해받지 못한다고 느끼고 더 상처받을 수 있어요. 대신에 아, 아유가 블럭 잘 안 끼워줘서 속상했구나.
우리 한번 다시 같이 해볼까? 이렇게 감정을 인정해주고 진정시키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반대로 부정적 정서성이 낮은 아이들은 속상해도 조용히 넘기고 크게 표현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아이를 두셨다면 부모님께서 아이의 상황이나 표정, 행동을 더 면밀하게 살펴보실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어 아이가 평소보다 더 말수가 없다든지 장난감을 가지고 놀다가 장난감을 두고 그냥 멍하니 있다든지 이럴 경우에는 아유가 혹시 무슨 일 있어? 뭐 속상한 일이 있었어? 이렇게 감정 labeling을 조심스럽게 해주는 코칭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아이가 진짜 괜찮아 보인다면 굳이 감정을 끌어내려고 하지는 않아도 됩니다. 아이가 평소와 다른 신호를 보일 때만 관심을 기울여주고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아이 스스로 자기 감정에 대해서 인식도 할 수 있고 건강하게 자기 감정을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노력적 통제는 아이의 뇌가 하고 싶은 충동을 멈추고 주의를 유지하고 행동을 조절하는 의도적인 자기조절 능력을 말해요. 이 노력이 충분히 자라지 않은 아이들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충동적이고 집중이 어려운 아이들입니다. 앉아있는 시간이 힘들고 뭔가 생각나면 바로 해야 하고 순서를 기다리는 게 특히 어려운 아이들이 있죠. 이런 아이들은 뇌의 조절 회로, 전전두엽과 전대상 피질이 천천히 성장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아이들한테 화면에 동그라미가 나오면 버튼을 누르고 세모가 나오면 버튼을 누르지 않는 간단한 과제를 시켜봤어요. 이때 충동성이 높은 아이들은 전전두엽과 전대상 피질의 활성화 정도도 낮고 버튼을 누르는 타이밍이 너무 빠르거나 너무 늦거나 아니면 누르지 않아야 하는데 누르거나 이런 식으로 실수가 잦죠. 노력적 통제가 높은 아이들은 전전두엽과 전대상 피질의 활성화가 높아지면서 참기, 기다리기, 집중 같은 조절 능력이 뛰어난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충동적인 아이들에게 무조건 참아 라는 건 잘 안 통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자, 멈춰, 멈추고 우리 숨 한번 쉬고 다시 해보자. 이런 식으로 대체 행동을 바로 알려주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반대로 너무 통제가 높은 아이들은 규칙을 잘 지키고 멈춰야 할 때 잘 멈추지만 실수에 민감해서 자꾸 처음부터 다시 하려고 하는 완벽주의 성향을 보이거나 친구가 규칙을 어기면 마구 지적하고 통제하려는 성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유연성을 키워주는 코칭이 필요해요. 그러면 노력적 통제가 낮은 아이들은 무조건 ADHD인가요? 이런 질문 많이 하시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충동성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ADHD가 되는 건 아닙니다. 노력적 통제, 충동성은 기질의 한 측면이고 ADHD 같은 경우에는 여러 상황에서 지속적으로 일상생활 기능에서 어려움이 생길 때 의료적으로 진단되는 신경발달 장애예요. 어릴 때 충동성이 높았다고 해도 대다수의 아이들은 전전두엽의 성장에 따라서 조절 능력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다만 충동성이 매우 심하고 주위의 어려움이 계속 지속되고 학교나 가정, 사회 전반에서 어려움이 있다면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중요한 건 충동성이 높다고 해서 혹시 ADHD인가? 이렇게 낙인 찍는 게 아니라 지금 아이의 뇌 발달 속도에 맞게 환경과 코칭을 조절해주는 거예요. 일상에서 우리 밥 먹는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충동적인 아이는 1분도 앉아있기 너무 어려워하죠. 이때 너 왜 이렇게 산만해? 이렇게 혼만 내기보다는 3분간 앉아있기, 그 다음에 20초간 쉬기, 다시 3분간 앉아있기, 이렇게 짧은 쉬는 시간을 넣어서 구조적으로 아이가 쉽게 성취할 수 있도록 환경을 세팅해 주는 거예요. 친구와의 갈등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충동성이 높은 아이들은 내가 갖고 싶은 장난감을 친구한테 확 빼앗고 뒤늦게 후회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럴 땐 뺏지 말라니까 혼내기보다는 친구 장난감 뺏고 싶을 때는 먼저 이거 나 빌려줄래? 라고 말해보자, 이렇게 알려주면서 충동적인 행동을 대체할 수 있는 행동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반대로 통제가 높은 아이들은 친구들의 잘못을 지적하거나 규칙을 어겼을 때 또 너무 통제하면서 갈등이 생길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아이가 친구는 가끔 다르게 행동할 수 있어. 한 번은 그냥 넘어갈 수 있어. 이렇게 유연성을 길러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지난 영상과 이번 영상에서 다룬 네 가지 기질은 뇌가 세상을 인식하고 받아들이는 방식이에요. 낯가림이 큰 아이들은 편도체가 민감해서, 외향성과 활동성이 높은 것은 보상회로가 활발해서, 부정적 정서성이 높은 것은 감정회로가 또 민감해서, 노력적 통제가 낮은 것은 조절 회로가 아직 미성숙하기 때문입니다. 뇌는 경험에 따라서 계속해서 변화해 나가요. 아이의 기질을 이해하는 순간 양육이 훨씬 더 쉬워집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육톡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육아동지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